천칠백칠십칠 년 겨울 조지 워싱턴과 장병들은 펜실베니아 주에서 혹독한 밸리 포지의 겨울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장병들은 식량과 군수품이 다 떨어지고요, 질병으로 고통을 겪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 질병으로 인해서 죽음을 맞이하고 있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조지 워싱턴은 장병들을 세심하게 돌보고 직면한 상황에 적극적으로 대처했습니다. 식량과 필요한 물품을 얻기 위해서 위험을 무릅쓰고 인디언들과 협력 관계를 맺기도 했습니다. 또한 전염병 확산을 막기 위해서 위생 조치를 강화하고 의료진을 조직하는 등 병사들을 돌보는 데 전심전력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장병들에게 동기를 부여하며 사기를 높였습니다. 장병 여러분, 믿음과 용기와 희망을 가지고 싸우십시오. 이 나라의 평화와 안전은 하나님이 보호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미국 독립을 위한 비전을 공유하고 장병들의 헌신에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군인들은 워싱턴의 세세한 돌봄과 그가 보여준 리더십으로 힘든 겨울을 견딜 수 있었습니다. 워싱턴의 이 같은 대처는 장병들의 생존과 군기 유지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밸리 포지의 추운 겨울을 견뎌내고 전략적인 승리를 거두어서 미국 독립전쟁의 전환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이 이야기는 치열한 전쟁터에서 장병들의 필요를 알고 적절하게 대처한 워싱턴의 좋은 리더십의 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삶에서 적절한 도움으로 위기를 견뎌낸 그런 경험이 있습니까? 그 위기 가운데서 기도하며 여러분들과 끝까지 함께했던 사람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둘씩 파송해 천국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병자를 고치며 귀신을 쫓는 사역을 하고 돌아온 제자들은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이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들을 돕습니다.
제자들의 상태를 돌아보신 예수님은 배를 타고 한적한 곳으로 가서 쉬게 하십니다. 그러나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몰려오고 예수님은 그들을 긍휼히 여겨 무리를 가르치시고 오병이어 기적을 베푸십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영적 필요뿐만 아니라 육적 필요도 풍성히 채우시는 분이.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 하자 예수님은 다시 군중을 떠나십니다. 오병이어 이적이 일어난 때는 날이 저물 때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병이어 이적 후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지시하신 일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예수님은 무엇을 하셨을까요? 본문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입니다. 다 같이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본문 말씀 사 절에 기록된, 사십오 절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은 제자들을 재촉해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십니다. 얘들아 빨리 빨리 가, 빨리 빨리. 재촉했다라는 거죠. 남자만 오천 명이 되는 무리에게 열두 명의 제자가 이 떡을 나누어 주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열두 명이서 오천 명, 남자만 오천 명. 더군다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파송을 받고 막 선교 여행을 다녀온 상황이었습니다. 리무진을 타고 갔다 온 것도 아니고 그냥 걸어서 육로를 통해서 험한 산과 바다를 건너서 그야말로 제자들에게는 쉼이 필요했죠. 이처럼 예수님은 바쁜 사역 중에도 제자들의 필요를 채우고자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뭐가 필요한지를 예수님은 제대로 알고 계셨던 거죠. 목자 없는 양 같은 무리뿐만 아니라 제자들의 필요도 잘 아시는 예수님이셨어요. 예수님의 적절한 대처로 무리에게서 벗어난 제자들은 어느 정도 휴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 또한 쉼이 필요했어요. 예수님도. 예수님이 쉼을 위해 선택하신 일은 뭐냐? 바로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신 거예요. 예수님의 휴식은 뭐다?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아무리 바쁘고 분주하더라도 하나님과 교통하는 시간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셨어요. 다시 말해서 식사할 틈도 없이 바쁜 상황들이 이어지는 가운데 예수님은 기도하는 습관을 놓치지 않으셨던 거예요. 기도하는 습관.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은 마가복음 초반부터 드러나는 특징입니다. 예수님은 엄청난 이적을 베푸신 후에도 사람들의 영광을 구하지 않으셨어요. 생각해 보세요. 어? 박 목사가 죽어나가는 환자를 그냥 탁 기도하고 나서 그 환자는 어떻게 되겠어요? 어, 박 목사가 고쳐준 줄 알고 막 목사님, 목사님 자기의 전재산이라도 다 팔아가지고 막 좋은 거 해주고 싶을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 어? 어. 그런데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영광을 구하지 않으셨어요. 도리어 자신의 사역에 집중하시기 위해서 사람들을 피해 다녔어요. 예, 사람들이 자기를 좀 예수님, 예수님, 하, 식사 한번 하주죠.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아니요, 필요 없다. 피해 다녔어요. 제자들을 먼저 보내신 이유도 이러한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신을 따르는 과정에서 사람들의 열광적인 환호와 관심 때문에 헛된 영광을 구하는 위험에 빠질 수 있음을 잘 알고 계셨기에 다소 강제적으로, 강제적으로 배를 타고 건너편 벳새다로 앞서 가게 하셨던 거예요. 그렇다면 힘들고 지친 일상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회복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까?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안식을 얻고 재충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빠 거 휴대폰 가지고 게임 두 시간 하면 스트레스가 확 풀릴까요? 라엘님? 아니면 막 파란 잔디밭에 가가지고 막 탁 달리면 그냥 회복될까요? 아니면 끝내주는 영화 한 편을 탁 보거나 막 노래방 가서 그냥 목이 터져라고 한번 그냥 흔들어대면 필요할까요? 다 다르겠죠. 자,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가르치시며 그들과 함께 이 땅에서의 사역을 감당하셨어요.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배에 태워 보내시며 무리로부터 격리시키는 장면이 매우 인상이 깊죠. 선교 사역과 오병이어를 비롯한 여러 사역으로 피로가 누적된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 다 필요 없고 쉬는 거예요. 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가르침과 병고치를, 병고침을 바라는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왜? 그들에게는 그것이 필요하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을 배에 태워 보내시고 그 무리들을 돌려 보내셨습니다. 이는 섬김을 받으려는 모습이 아니라 제자들의 필요를 알고 적절하게 대처하는 섬김의 모습입니다. 이와 더불어 예수님도 산으로 올라가 기도하며 하나님과 교통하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교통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영적 안식의 완성체를 보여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함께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는 지체들의 필요를 이해하고, 어? 우리 하늘소망교회 성도들 함께 신앙생활하는 이, 이 신앙 공동체에, 아, 우리 목사님은 지금 뭐가 필요할까? 우리 목사님은 뭐 좀 쉬는 게 좋을까? 아니면은 원기 회복을 위해서 닭다리 하나가 필요할까? 뭐 이런 거 알고, 우리 장로님은, 우리 권사님은, 우리 집사님은, 우리 학생들에게는, 지금 수능 한 달을 앞두고 있는 우리 수환이에게는 뭐가 필요할까? 이해하고 그에게 적절하게 대처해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아버지와 교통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그 시간을 통해서 삶에 대해 묵상하고 주어진 시간과 만남의 의미와 가치를 부여하는 일은 하나님으로부터 지음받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죄사함을 받은 그리스도인에게 참된 회복을 안겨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늘 소망의 성도들이 그 찌든 일상에서 교회만 생각하면 막 늘 기쁨이 나고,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찬송하면 나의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기대감이 있어야 돼요. 하, 오늘 또 교회 가면 아우 그 왼수 같은 인간 또 내가 얼굴을 맞아야 되는 정말 은혜가 안 된다, 은혜가 안 된다. 아, 그렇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배당에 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우리 교회 하늘 소망의 성도들은 단 한 명도 그런 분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요, 기도는 곧 하나님의 권능을 받는 통로예요. 치열한 삶 속에서 벌어지는 영적 전쟁에서 넉넉하게 승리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처럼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병, 기도를 열심히 하자니까 아멘을 안 하네.
오병이어 이적이 있던 날 저녁에 예수님보다 먼저 떠났던 제자들은 폭풍우에 시달렸습니다. 예수님은 밤 사경쯤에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유대인들은요, 본래 밤을요 삼 등분했으며 이 사 등분하는 것은 로마 제국의 방식이었어요. 그러니까 밤 사경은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에 해당하는 시간인데, 이때는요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넌 때이기 때문에 출애굽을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이때 예수님은 제자들이 힘겹게 힘겹게 노 젓는 것을 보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힘겨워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바다 위로 걸어오셨어요. 그렇다면 물 위로 걸어오시고 바람을 그치게 하시는 예수님을 본 제자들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본문 말씀 사십팔 절에서 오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라. 아멘. 제자들이 탄 배는 바람을 거스르며 힘겹게 노를 저었지만 배는 벳새다에 도착하지 못하고 바다 한가운데 있을 뿐입니다. 그 어두운 밤에 예수님이 바다 위를 막 처벅처벅 걸어오자 제자들이 탄 배 쪽으로 오십니다. 그 모습을 본 제자들은 사십구 절에 기록된 대로 뭐라고? 시작! 뭐라고요? 유령이다. 이럽니까? 시작! 아니, 그렇게 놀래요? 시작! 그렇지. 아, 이렇게 센스가 없어. 시작! 우와, 유령이다, 유령! 이거 아니에요? 유령이다. 너무나 감성이 없네. 네. 막 유령이다 하면서 소리를 질러. 왜냐하면 그들의 상식에서는 전혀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고 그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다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예전에 그들은 사장에 보면은 그들은 앞서 풍랑을 만나 어려움을 겪는 중에 예수님이 바다를 잔잔하게 하신 이적을 경험한 적이 있어요. 그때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라고 그때도 놀라워했었어요. 바로 그 제자들이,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았던 제자들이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유령으로 착각해서 겁에 질린 겁니다. 예수님이 배에 오르시자 바람이 그쳤고 그것을 본 제자들은 다시금 심히 놀랐어요. 어떻게? 우와, 이게 뭔 일이래. 본문 말씀 오십이 절은 그들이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마음이 둔해졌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배를 타기 전에 오병이어의 기적과 많은 이적을 경험했지만 여전히 예수님이 누구신지 깨닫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사십 일 말씀 양육하고 사랑의 동당 갔다 오고 열심히 찬송하고 기도하고 주일마다 전심을 다해서 예배드리고 할렐루야 하는데 세상에 나가면 뭔 일이요? 이만한 일에도 막. 자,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도 어제, 어제, 어제 큰 경험을 했음에도, 은혜를 큰 경험했음에도 오늘 닥친 위기 앞에서 두려워한 경험이 있습니까? 내가 받은 이 은혜, 성령 충만함, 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이것을 유지하는 비결은 뭘까요? 유지해야 되겠잖아요. 응? 제자들은 오병이어의 이적을 통해서 왕이신 주님의 권능을 생생히 봤습니다. 그렇잖아요. 어? 그럼에도 바람을 잠잠케 하시는 예수님을 보고 크게 놀랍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직도 깨닫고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권능의 현장에 직접 있었으면서 이런 불신앙적인 모습을 볼 수 있을까라고 의아하게 생각할 거예요. 그런데 막상 거센 바람과 같은 염려로 삶이, 여러분들의 삶이 흔들릴 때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온갖 재앙들이 내게 미칠 것 같아서 날마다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를 뒤흔들어 놓는 염려와 걱정의 현장에 우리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제자들이 탄 바다 한가운데 주님이 처박처박 물 위로 걸어 오셨던 것처럼 저 험한 세상 가운데 걱정과 근심과 염려와 불안과 초조로 벌벌 떨고 있는 우리에게도 예수님은 찾아오셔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셔요. 나다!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마! 오십 절에서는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니가 뭐예요? 나다. 나야 나! 정신 차려 나야! 똑바로 봐봐 나야! 두려워하지 마! 염려하지 마! 예수님은 자신을 향해 유령이라며 화들짝 놀라 소리치는 제자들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박 목사는 책망했을 것 같아요. 아이고 집사님, 집사님 뭐 이 믿음이 지금 이거 지금 요만한 가지고 걱정하고 있어. 그냥 정신, 정신 나갔구만. 이렇게 했을 수도 있어요, 박 목사가. 근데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마라. 놀라지도 마라. 내가 여기 있잖니. 오늘날 여러분들도 많은 예배와 집회에서 많은 은혜를 경험합니다. 아, 그냥 놔둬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놔둬요. 어, 렉 걸려서 어쩔 수 없어. 그냥 놔둬. 얼마나 멋있잖아. 막 딴짓 하다가 있었으면은 큰일 날 뻔했잖아. 정지됐으면. 그잖아요. 멋, 멋있구만. 예. 저것도 은혜예요. 딴짓가 막 이상한 짓 하다가 딱 잡혀가지고 그거. 자, 우리가 많은 예배와 집회 가운데에서 은혜를 경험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에서 나가면 은혜와 무관한 삶을 살 때가 많아요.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영적 분별력이 필요해요. 위기를 만나면 사람들은요, 위기를 만나면 사람들은 생각과 시야가 좁아져서 바른 판단을 하지 못합니다. 오병이어 이적도 예수님의 축사 이전에는 위기였어요. 이 많은 사람들 어떻게, 그잖아요. 감당을 못 하잖아요.
돈도 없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축사 이전에는 위기이고 해결해야 할 난감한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의 생각과 지경을 넘어서 역사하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떡을 떼라고 하신 것은 위기 앞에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적을 이루는 것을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 떡을 떼라! 예수님의 제자들 떡을 뗐을 때에 오천 명을 먹이고도 남은 열두 광주리가 나온 거예요. 아이고, 예수님 선생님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만 하세요. 이거 아이고, 동네 가서 먹을 것 구해와야지. 그러고 갔다면 그런 이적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면. 떡을 떼라 했을 때, 순종했을 때에 오병이어의 이적의 현장이 나타난 거예요. 그것으로 무엇을 하려고? 아이고, 예수님이 오천 명이나 밥 먹였디야. 그걸 자랑하려고? 아니에요. 하나님을 찬양하기 하기 위함이에요. 하나님을 찬양. 누가 하셨다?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도 그 은혜의 찬양에 머문다면 그 어떤 환경과 위기와 역경이 다가오더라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넉넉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시선이 늘 주님을 향하고 그분 앞에 머물러 있으면 예수님이 거센 바람을 잠잠케 하신 것처럼 우리 인생의 칠흑 같은 안개가 걷히게 될 것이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하, 우리 교회는 진짜 아멘이 인색해. 아, 저 익산 옆 동네 그 목사님 같았으면 난리 났어요. 사랑하는 성도 <laughs> 여러분, 우리 신앙이 굳건해지기 위해서는요, 어떤 특별한 체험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기적과 같은 체험이 있어도 반드시 하나님을 온전히 알게 되고 바른 신앙을 갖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마음이 이렇게 바다 한가운데 있는 제자들처럼 둔하면 아무리 놀라운 경험을 해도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기도로 교제하시며 참된 안식을 누리십니다. 이를 통해서 기도의 모범을 보이시고 기도의 큰 유익을 교훈하십니다. 기도는 영적 회복의 길이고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와 문제를 아시고 우리를 가장 안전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제자들이 떡을 떼며 오병이어 이적에 동참했듯이 우리는 위기의 순간에 풍랑을 잔잔케 하신 예수님을 보면서 참 평안을 경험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 없는 인생에 찾아오는 위기는요, 우리 시야를 좁게 만듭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풍랑 속에서 각자의 방법으로 힘겹게 노를 젓듯이 우리 또 자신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고자 안간 힘을 씁니다. 예수님은요, 우리 삶의 현장으로 찾아오시는 분이에요. 인생의 역풍이 불어서 우리가 힘겨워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친히 다가오셔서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움은요, 주님을 보지 못할 때 찾아듭니다. 그러니 우리는 주님께로 나아가서 그분을 만나야 돼. 물 위로 걸어와 파도를 잔잔하게 하신 예수님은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러므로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주님을 의지하면서 참 평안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거센 바람과 같은 문제 앞에서 전능하신 왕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날마다 기쁨과 평강과 소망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